오.
아, 잡기 편하시라고 열차랑 하늘에 떨어지는 파랑색. 두 분이서
귀여운 발차기.
해주고 계셨군요.
떠오르는 이제 가만히.
오, 방치형
방치야.
RPG 하시네요.
좋아, 좋아. 한 번씩 어?
와, 이게 진짜 징그러운 애 나왔는데요?
어디, 어디. 네.
아이,
너무 많다 싶으면은 최대 체력. 이거 속도로 또 싹 날려드리겠습니다. 네.
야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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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오.
샹! 나이스! 뭐야? 개세잖아. 아, 이 새끼들 와봐. 너희.
어,
너희. 아, 만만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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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만만해! <laughs>
아, 방금까지 안 만만했는데 지금 좀 만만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닙니다.
일러요, 일러. <laughs> 나 일룸보거든요? <laughs>
아닙니다, 형님들. 아, 제가 잠시
어? 오, 뭐야, 뭐가 이렇게 많아?
갑자기 뭘 많이 주는데요?
잠깐.
지금 안 보고 있어도 채팅창에 보이는 느낌이네. 막 다들 방망이 들고 또
빠따 어딨냐. <laughs> 다들 빠따 찾습니다. 좋아. 나 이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.
유미 캐스트 생성 중.
만만하게 거짓말. 거짓말 하시네.
와, 이거 진짜
이제 가만히 있어도
까마귀 쉑. 다 죽어.
사라졌다. 너 이길걸? 좀 세잖아.
대단한 기록이야. 약점을 노려. 부드럽고 비린내 나는 아랫배 말이야.
아! 아! 아!
뭐 나왔어요? 약점을 노리래.
모르겠어.
아, 저 위에 윤딴따님이 뭐 하고 계신데요? 아, 요쪽 모이래.
뭐야? 보이라고. 오케이, 오케이.
모이래, 모이래.
뭐지?
결승선을 향해 달려라.
여기 있어요. 저 있는데.
Yes, sir.
이거 뭐야? 이거 카드 못 참지.
저희가 여기 지키고 있습니다. 다들 오세요. 우리 팀.
야, 이제야 끝나는 건가?
궁극기 가속. 못 참지?
와우. 와우. 아니, 리라님 주변에 도는 고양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제 거 다 뺏어간 것 같은데?
<laughs> 응, 너희 나 못 들어. 나 못 들어.
지리네. 게임 짱 길군요.
공 한 번 써줄.
아, 그쵸. 이거 게임 좀 생각보다 기네요. 한 5분 할 줄 알았는데.
아까 이거 골드 얻을 때마다 그 체력 회복 맞나? 골드 얻어보.
진짜요? 그러면 개사기네?
어? 전혀 안 오르고. 나 뭐 먹은 거지?
자크 나왔다.
좋아, 좋아. 계속 눌려, 계속 눌려. 오! 뭐야, 냥냥이가 더 세졌어. 내 냥냥이 어디 갔냐?
이치니산양 아리가또.
아. 아. 야. 응!
야, 여기 뭐 커다란 애 나왔어요. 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어? 아, 이제 쉽다.
전체 빌드 체력 25% 회복.
체력. 아, 골드 할걸.
아, 골드 할걸.
어차피 안
만피였는데.
아, 진짜. 이제
25만 골드. 이제 두 번의 실수는 없다.
처음 하는 거 치고. <laughs> 바보. <laughs>
빠카 빠카.
게임 잘할 듯. 와, 근데 왜 이렇게 많아? <gasps> 어때? 뭐야?
와.
잠깐만!
아, 근데 개 시원한데요?
아, 근데 또 약간 계속 돈 받아, 계속 돈 받아.
어우, 기분 좋아.
아. <laughs>
어우, 어우, 정신없어. 다 죽여! 뚫어, 뚫어! 와, 윤딴또님, 윤딴딴이 아니고 윤딴또였구나.
딴딴님 아니셨어요?
<laughs> 조크, 조크.
그 가수 윤딴딴. 뭐야, 어머, 뭐야?
어어, 깜짝이야. 렉사이가 생성되었습니다. 얘가 보스인가 보다. 15분. 맞네.
오, 여기? 여기? 지금 여기? 야.
야, 멋있다잉. 약간 로스트 아크 하는 느낌도 나고요. 한 번도 안 해봤지만. 와,
아,
바닥에 상어도 기어댕기고 이거 선생님들 채팅 안 치시는 거 보니까 지금 좀 빡세시군요.
그니까. <laughs> 선생님들 왜 말씀이 없으십니까?
선생님들 지금 게임 빡집중한다고 채팅이 없으셔. <laughs> 만화라 만화라.
동현님 이상한 시는 금지라는데요?
예?
뭐 하셨어요? <laughs>
저 뭐 금지라고요?
이상한 소리 금지래요. 와!
저 이상한 <laughs> 소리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나이스, 나이스.
형님 나이스. 아, 이거 깨지군요. 아니, 형님들 눈에는 제가 무슨 소리를 하든 이상한 소리일 겁니다.
<laughs> 뭐야. 뭐 했다. 선생님들 버리라고요? 안 돼. 잠깐. 뭐지? 이거 뭐지?
그걸 아는 사람이 그러다뇨.
레오나
전투 토끼 혜택. 뭐야, 뭐 많이 주는데?
왜 이렇게 뭐야.
아, 이게 초반 그거고 점점 레벨업 시켜가지고 뭐 하나 보는데요. 이건 뭐지? 뭘 많이 주는데요?
그러니까요. 근데 뭘 받은 거지?
그니깐요.
일단
새로운 스킬이나 특성 캐릭터 등등.
아, 립 봐야겠다.
이거 돈으로 뭐 또 살 수 있네요?
아,
경험치 획득량을 증가시키는 게 개이득이지.
돈으로 어떻게 사요? 뭘 사요?
그 옆에 보면은 업그레이드 있거든요? 저희 캐릭터, 네네네.
아,
그걸로 사가지고.
아.
Yes, sir.
체력, 피해량 늘리고 방어력 늘리고 투사체. 아이고, 안 되네. 올릴 수 있는 거 다 올렸어.
아, 이제 다음 맵 선택하셔서 오픈하시면 돼요. 아, 어디 있죠? 다음 맵이? 아, 요거군요. 외곽지대.
나 그럼 리븐 딱 해야겠다.
캐릭터 바꿀 수 있죠?
아. 네, 바꿨어요. 저 리븐이에요.
저 레오나 let's go.
아. <laughs> 뭐야? 저희 뭐 징크스 이런 게, 아, 딱히 그런 거 상관없나?
징크스 필요할라나? 그럼 저 징크스 하겠습니다. Stop it. 징크스 안 해도 괜찮아요. 그렇다면 뭐 선생님 말 믿겠습니다.
예, 예, 예. <coughs>
나무님 안 주무셔도 돼요?
대문 보내? 대문 보냈다고요? 대문? <gasps> 바로 확인, 바로 확인. 싫어, 절대 안 기다려.
자고 싶어요, 유유. 근데 밤낮이 바뀐 사람들은 참 슬퍼. 저도 약, 예?
정말 근데
으아. 가볼까요? 뭐야? 레오나 방패로 총 쏘는데요?
에?
<clears throat> 보여요? 방패로 총 쏘는데?
뭐야,